오늘은 두 번째 드로잉 시간입니다. 전 시간에는 부담 없게 여러분 뒷면을 했잖아요. 뒷모습. 오늘은 측면, 옆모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측면도 역시 저는 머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같은 모자지만 오늘은 방울이 거의 안 보이죠. 네, 방울이 거의 안 보이고 오늘은 좀 몸을 조금 더 많이 그리려고 제가 이렇게 얼굴을 좀 작게 들어가겠습니다. 이 말려져 있는 부분이 모자 원래보다 좀 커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모습 이마 선과 머리카락도 이렇게 있는데 보시다시피 눈이 약간 보여요. 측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눈꺼풀은 들어왔다가 이렇게 약간 놓고 안에 안 굴러주고 속눈썹 살짝 넣어줘도 보기 좋습니다. 그런 다음 이쪽 눈도 이렇게 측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보여요. 그런 다음에 안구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줘서 또 눈썹을 빼면 또 이상하겠죠? 눈썹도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죠? 이 정도로 그냥 가볍게 넣어주시고 너무 인물에 치중하다 보면 드로잉 선을 잃을 수가 있어요. 드로잉 선을 깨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코 나온 선과 마스크, 그 다음 이것도 역시 길게 마스크가 어디까지 왔는가 먼저 이 비례를 생각하면서 마스크 선을 내리면 되고요. 그 다음 마스크도 이 눈꼬리 부분에서 약간 더 나간 부분이 이 중간 부분이 돼요. 나머지는 코 부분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렇게 써야 되니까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고 끈을 달아서 이렇게 귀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귀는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귀 같은 경우는 음, 이 들어가는 이 부분만 조금 표시해주고 많이 설명해 주시면 오히려 더 이상해요. 그래서 간단하게 최소한으로 그려주시면 좋고요. 마스크 아래도 잘 안 보이니까 그닥 크게 차지하지 않으셔도, 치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큰 흐름은 이 정도로 잡아주고요. 보면 이렇게 모자 길이가 좀 길어지네요. 네, 그럴 때 이렇게 수정해도 돼요. 하다 보면 틀릴 수도 있죠. 그쵸? 그러니까 너무 부담 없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담 갖지 않게. 그다음 목선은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 저는 이제 후드티 모자를 들어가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부담 없죠. 그냥 이렇게 쓱쓱 보인 대로. 그리고 안에 회색 부분이 좀 보이고 뒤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저쪽 면, 여기 회색 부분 이렇게 넣습니다. 지금 제가 넣는 부분은 검정색 부분이에요. 그 다음 여기 안에 화면에는 찍힌지 모르겠지만 제가 앉아있는 이 시각에서는 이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설명을 했고요. 여기 지퍼, 손잡이 부분, 고리 부분 넣고요. 저쪽 면, 여기 좀 어두우면 이렇게 표시해도 상관없습니다. 어깨선 내려오고, 그 다음 저쪽 팔은 좀 가볍게 넣으셔도 돼요. 왜냐면 시선 쪽에서 멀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큰 흐름을 보셔야 돼요. 어깨 팔 흐름 선 내려와서 이렇게 돌아와서 손으로 감싸주는데 그 부분 이따가 더 그려줄 거고요. 우선 후드티 그리다 마른 부분, 이 비례를 생각해서 모자 크기를 정해서 끝을 정해서 거기에서 주름도 잡아주고, 또 어깨 흐름, 여기서부터 어깨 흐름을 넣는다. 등, 등이네요. 이제 등. 이분 별명이 거북이라서 이렇게 등 거북이처럼 보이기 조금 굽었습니다. 네. 모델이 지금 안 움직이고 잘 서주고 있는 것도 복이에요. 자꾸 움직이는 사람도 있는데 나중에 다음 시간에 모델에 대해서는 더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소개를. 음, 여기 이런 자잘한 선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여러분께서 크게 목매지 않으셔도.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팔보다는 이 손, 이게 더 앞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시선 쪽으로 이렇게 기울기상. 드로잉은 결국은 기울기, 또 선의 강약에 의해서 깊이감, 변화감, 속도감 이런 것들로 많이 작품성이 오가 평가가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께서 하시다 보면은 능력도 생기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그런 쪽에 치중하다 보면 본질을 기본을 까먹을 수가 있어요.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가볍게 저와 함께 가볍게 그냥 맛배기로 보십시오. 처음부터 너무 욕심부리면 잘 안 돼요. 하나라도 여러분이 감을 잡았다면 그건 큰 수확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어디 부분을 그리고 있냐면 저쪽 뒤로 넘어가는 팔 부분을 그리면서 지금 이 공백을 만들어요. 여기 공백을. 이유는 다리 부분을 몸과 섞여서 구분이 안 되면 굉장히 크게 이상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공백 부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공, 공백 부분. 그런 다음 이제 마저 여기 허리 쪽, 허리 쪽을 이제 그려가겠습니다. 옷의 끝자락, 후드티의 끝자락을 그리는데 이 단을 넣어주고 그 다음 단에 맞춰서 허벅지죠. 허벅지 부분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어, 옷이 지금 저, 저는 저 브랜드를 잘 모르지만 좋아하는 친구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거는 그냥 여러분께서 꼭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고 저는 이렇게 그냥 쓱쓱 합니다. 뭐 글씨가 뭐 이렇게 뭐라고 써있는데 이것도 그냥 특별히 그거를 강조하기보다는 우선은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양말을 신었어요. 발바닥에 이렇게 있는데 그 부분에 많은 미끄러지지 않게끔 스포츠 양말인가 봐요. 있는데 그 부분을 다행히도 제가 아까 쓸데없이 많이 선을 연장해서 그어놨는데 연결이 되네요. 다행입니다. 이런 걸 보고 실수를 작품화 시킨다고 해요. <laughs> 꿈보다 희망이 좋다고요? 아닙니다. 진짜예요. 이건 작품에서 여러분이 꼭 갖춰야 될 센스예요. 융통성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이렇게 설명해도 상관없고요. 그러면 이게 저쪽에서 온 다리라는 거, 옷에서 온 다리라는 거 표현이 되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시간은 끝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